곳에 오늘 이 시간에 성령께서 말씀하시 주신 대로 오늘 주님만이 이 세계 중에 우리의 깃발이 되시고 우리 신랑과 신부가 되십니다. 그분 앞에 우리가 올려놓겠어요. 예수의 보혈의 피만이 오늘 이 민족의 모든 죄악과 여러분의 모든 또한 죄악을 오늘 씻을 때 우리가 다시금 속죄의 기쁨이 찾아올 줄 믿습니다.
왕 중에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호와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Almighty God 천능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호와의 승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호와의 깃발을 들라고 말씀했사오니 오늘 깃발 들고 쇼파를 부는 온 자들에게 함께해 주시고 오늘 올려드리는 모든 제사를 응답하여 주시.
대한민국의 해돋는 곳에서 주의 영광을 두려워할 자라가 아주 급속히 이렇게 한강에 물이 흐른 것처럼 하수처럼 시온산을 향해, 시온을 향해서 올라올 거라고 그랬는데 영의 기름 부은 자들이 그 땅을 올라가야지만이 그 땅에 유대인들의 눈이 오늘 닫히는 것이 열릴 수가 있어요. 그냥 지식적으로 올라가면은 다 오늘 그 적군들, 대적 앞에 그냥 무릎 꿇고 패하고 오는 거예요. 그러나 대적 앞에 예배자들이 올라가야 됩니다. 예배자들이. 기름 부은 자들이 올라갈 때에 그 대적들이 물러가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야 할 때 더 많은 14만 4천 유대인들의 이 사역자들이 일으켜 세우는 이 놀라운 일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지금 송은주 우리 선교사님 얘기한 것처럼 주여 삼창하고 이스라엘을 놓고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여 기름 부어주옵소서. 성령 역사하여 이스라엘을 축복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열방의 대한민국의 성령 오셔서.